그러니까 빈 곳으로 나, 나, 날 건다, 날 거는 걸 이용해서 빈 곳으로 가야죠. 그러니까 걸리게끔.
음, 아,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. 만약에 내가 여기 서 있어요. 근데 형 수비가 여기 있잖아요. 그럼 형은 일로 가야죠.
아,
그렇게. 그러면 아니면 이렇게 해서 내 뒤로 돌아서 다시 이렇게 가던가. 아니면 형이 나를 걸어주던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제가 말한 거는 형이랑 나랑 밑에서 마주치잖아요. 그러니까 마주치면은 형이랑 나 같은 경우 둘이 걸면 내가 형을 걸어주고 형이 바깥으로 나가서 슛 써야죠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걸어주면은 형이 이쪽으로 튀어나와야 되겠죠. 그러니까 내가 골대 보고 서 있으면 형이 이쪽으로.
예. 뭐야, 뭐, 뭐?
이십이 대 이십일 맞나? 휘슬 휘슬.
좋았다. 삼 점, 삼 점.
몇 점이에요? 그러니까 매번 할 필요는 없는데 꾸준히 써야지 맨- 맨투를 벗길 수가 있어갖고. 그리고 형이 걸면 찬스 나요. 걸어주다 형이 들어가 버리면.
아이고. 오! 어, 안 불었어! 안 불었어! 안 불었어! 안 불었어. 오. 아.
중앙에서 걸어줄 때 지금 병준이 걸잖아요. 그럼 양 사이드에서 커팅 들어오면 지금 뒤에도 방금은 다 비잖아요.
어.
보면 이게 명준이랑 가운데 플레이할 때 지금 다 박혀 있잖아요, 사이드에. 근데 보면은 명준이 올라오면 영준이 올라와요. 그럼 뒤가 빈단 말이에요. 그때 쭉 들어가면은
어, 잡으면 들어- 들어가라는 얘기다, 바로.
그러니까 여기서 이 대 이 플레이에서 사이에서 하고 있으면 하이에서 하고 있으면 오 번 수비가 딸라, 딸려 나와 있어서 뒤에가 공간이 나.
예. 예.
글로 양 사이드에 박혀있는 사람이 커팅, 누군가 한 명 커팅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반대편에 있는 이제 자리 잡는 사람이 슈터가 자리 찬스가 나는데 둘 다 박혀 있으면 안 된다.
어. 어. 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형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까, 아까 그랬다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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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다 제가 그래서 어, 동현이랑 할 때 뒤에가 없었던 것 같아요.
거기 서 있었어, 양쪽에서도. 받으려고.
이것도 해야 되고 이 밀고 있는 거. 그냥 spacing 관련돼서 그냥 얘기해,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우리 더 편하니까.
음. 아이고.
들어왔다.
아, 어, 아우. 아.
공망
어? 오, 아이고, 안 돌렸다.
못 넣을 뻔한 목소리였는데 제가. <laughs>
어?
Go go!
뛰어, 뛰어, 뛰어!
뒤에 있다!
나이스!
아, 현승이가 체력이 많이 좋아졌네. 안 때려봐줘.
아, 들어갔다.
좋아. 나이스.
어, 나이스.
오.
아.
저쪽 턴이 들어가야 되는데.
어.
그러니까 찬스 딱 나잖아요. 지금 준영 씨 딱 해갖고 서 있었네.
어, 뭐야.
아니, 아니, 서 있었어. 개인 졸로 오면
나이스!
형 그리고 엘보 지역에서 형 슛 더 쏴야 돼요.
어?
그러니까 쏜다기보다 형이 저기 엔- 저 로우에서 엘보에서 잡잖아요. 사십오 밑에서.
네.
형 슛이 안- 슛 모션을 아예 안 하잖아요. 형, 이쪽. 근데 형은 아예 안 나와 맨 처음에.
그 계속 계속 얘기, 얘기 듣고 있는데 아.
다른 사람도 그 얘기했어요?
어.
형이 저기서 잡으면은 좀 이렇게라도 해야지 속는데 형 잡으면 아무도 안 붙으니까 형 이제 뭐 하려고 할 때 이제 붙는 거예요. 됐어요?
계속 듣고 있어. <laughs> 계속 듣고 있어. <laughs> 계속 듣고 있어. 근데 아, 계속 안 고쳐지고 있어. 계속. <laughs> 링이 안 보여.
슛 모션.
링이 안 보여.
아, 그 링만 한번 쳐다봐도 돼요. 그러면 속을 거예요 아마. 링만 한번 쳐다봐도 돼요.
아. 아이고.
한번 링 안 맞았죠?
안 맞, 어, 맞았어?
그래서 형한테 볼이 투입돼도 수비가 안 깨져요. 슛 모션을 안 해갖고.
음.
그래서 잘 깨워져요.
<laughs>
지금 방금 한수리가 타고 저기 나갔어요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뭐야. 어우, 못 들었다.